부터 집었냐면 불린 당면을 한 3시간 이상 이렇게, 아니 30분 이상 그냥 불리시면 돼요. 그러면 당면도 마찬가지로 여러분 불리실 때 불려난 거를 냉장고에 슬림 물병 있잖아요. 거기에다가 그냥 꽂아 놓으시면 돼요. 그럼 퍼지지가 않거든요. 그렇게 활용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넣고요. 그 다음에 또 뭐냐면 소스는 여러분 뭘로 가지고 만들었냐면 저는 소스는 여러분 그 간장 있잖아요. 예. 간장에 조선간장 말고 <laughs> 예. 우리가 반찬할 수 있는 그런 외간장이라고 일단 얘기하죠. 예. 그런 간장에다가 그 다음에 설탕 물엿을 넣으시고요. 그 다음에 또 뭐를 넣으시면 후추. 그러면 난 다시물이 있으면 다시물을 넣으시면 되고, 다시물을 한 게 없다 이러시면은 뭐를 하시면 되냐면 저기 그 굴소스 있잖아요. 걔를 조금 넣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렇게 제가 먼저 예, 당면에다가 양념을 먼저 살짝 하도록 할게요. 요렇게 예, 당면에다가 요렇게 양념을 먼저 하고 내가 넣고 싶은 거를 넣으시면 돼요. 어묵 예, 투하. 그 다음에 파프리카 색깔이 있는 거 투하. 예, 투하. 그 다음에 양파 투하. 그 다음에 여러분 여기 갖고 있는, 저는 이제 목이버섯하고 표고버섯을 준비했는데, 예, 이렇게 목이버섯, 표고버섯 있는 거 투하. 그냥 넣으시면 돼요. 이렇게 예, 이렇게 넣었습니다. 넣고 난 다음에 나머지 있는 양념을 물을 조금, 당면이 물을 먹었기 때문에 물을 한 반 컵 이상 조금 넣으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예, 위에다가 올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그냥 부어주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자, 이게 끝이에요. 이거 못하시는 분, <laughs> 이거 못하시는 사람들 오세요. 다 할 수 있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어떻게 하냐, 밥 하듯이 그냥 하시면 돼요. 요거를 요 위에다 그냥 올려주시고, 그 다음에 어저께 제가 약밥 할 때 이걸 썼잖아요. 요거를 그냥 꾹 눌러주시면 딱 하고 소리가 나잖아요. 요런 상태에서 전자레인지에 넣습니다. 넣고 몇 분을 돌리냐면 8분만 돌리시면 돼요. 피자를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 그러면은 맨 밑에다가 유채유를 예, 이렇게 채유를 조금만 예, 부어서 요렇게 한번 딱 24cm니까요. 너무너무 하기가 좋은 거예요. 그냥 오븐 역할로 제가 지금 피자를 할 거거든요. 예, 까시고요. 그 다음에 뭐를 하시느냐 하면 케찹을, 아니 뭐 저희는 피자 소스거든요. 그러면 피자 소스를 이렇게 뿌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뿌려서 살짝 이렇게 발라주시면 돼요. 이렇게.
발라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여러분이 하실 거는 뭐를 하시면 되냐면 대게 있는 거, 뭐 베이컨이라든지 이런 거 그냥 올려주시면 돼요. 김치를 가지고 하셔도 정말 맛있어요. 여러분 김치 있잖아요. 그걸 쫑쫑 썰어서 이렇게 하셔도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잡채를 하면서 잡채에 있는 재료를 활용했고요. 그 다음에 베이컨만 지금 조금 더 준비했어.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 네, 이렇게 했습니다. 넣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우리가 해야 될 거는 이제 소스를 조금 더 뿌려주시고요. 예, 위에다가 소스를 조금 더 올려주시겠습니다. 예, 이렇게. <laughs> 예, <laughs> 이렇게 쓰던 게 되나 양이 조금밖에 없네요. 예, 이렇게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뭐를 하냐, 치즈를 위에다가 듬뿍 그냥 요 있는 거 그대로 넣으세요. 지금 냉동실에 넣어놨던 거거든요. 예, 이렇게 치즈를 올려주시고요. 그다음에 뭐 녹으면 잘 내려갈 거니까 한 다음에 뚜껑을 덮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불을 켜시는데 불은 센 불 말고요. 센 불 말고 한 6단 정도만 하시면 돼요.
조리를 시작합니다. 버너 3
한 6 정도만 해서 여러분 되게 사용하시는 거, 예, 6 해서 그냥 놔두시면 유리 뚜껑이기 때문에 안에 이가 녹아내리는지 안 내리는지 전부 다 확인을 할 수 있어서 굉장히 좋잖아요. 그래서 정말 요즘에는 뭐만 있으면 되냐면 연장만 있으면 됩니다. 연장만 있으면 뭐 옛날에 저도 우리 애들 뭐 돌베기를 할 때 잡채를 집에서 일일이 다 뽑고 막 그렇게 했거든요. 근데 요즘에 그렇게 안 하잖아요. 그냥 집에서 초간단 뭐 잡채 이러면 생일날 아니면 뭐 돌잔치 뷔페 갔을 때 엄마들이 막 잡채 가져오는 거 보면 좀 그래요. 더 맛있는 걸 먹어야 되는데 잡채를 가지고 배를 채우면 좀 그렇잖아요. 그거는 집에서 이렇게 간단간단하게 해 드실 수 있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아까 피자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재료만 그냥 있으면 여러분이 하실 거는 뭐냐면은 그냥 한꺼번에 그냥 우리 말만 다 때려넣고 <laughs> 뚜껑 덮고, 그죠? 그 다음에 익었다 싶으면 그냥 꺼내고 이게 끝이거든요. 그래서 기구만 있으면 자신감이 생긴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빨래를 그냥 개울가에서 빠는 게 낫겠습니까? 세탁기 한번 누르는 게 낫겠습니까? 세탁기 누르는 게 훨씬 낫잖아요. 그래서 보통 사람들이 저희한테 뭐라고 얘기하냐면 네가 빨래하나? 세탁기가 빨래하지? 이렇게 얘기하듯이 요리도 네가 하나? <laughs> 냄비나 기구가 하지? 예, 이렇게 생각하시면은 여러분들 훨씬 더 일하시는데 도움이 많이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한 번만 더 짚어드리자면 쿡웨어 냄비 일명 써보신 분들이 전부 다 하시는 말씀이 처음에는 왜 맨날 60만원, 70만원, 100만원짜리 레인보우 쿠커를 쓰시다가 처음에 이게 딱 나오니까 에게 에이, 어디에 비교하노? 난 이것도 더 비싼 거 쓰는데. 맞아요. 저도 더 비싼 거 써요. 냄비 개수를 생각하면 전부 다 하면 한 30개는 될 거예요. 여기도 있죠. 집에도 있죠. 센터에도 있죠. 한 30개는 써요. 전부 다 그것만 50만 원만 계산할 돈이 얼마입니까? 그래야 하지만 저는 또 이 냄비를 또 왜 쓰느냐면 일단 첫 번째는 뭐냐면 유리 뚜껑이다 보니까 음식을 간단하게 빨리 할 때 좋다는 겁니다. <laughs> 왜? 눈을 비니까. <laughs> 비니까 너무 좋고 일단 또 3중 바닥이니까 좀 가볍다는 거. 그러면 7리터 같은 경우 이렇게 잡더라도 전혀 손에 무리가 가지 않잖아요. 그래서 국을 딱 끓여보면 또 장점이 뭐냐면 이 유리는 있잖아요. 음식을 막 끓기 시작하면 바로 밑으로 떨어뜨리기 때문에 흘러 넘치는 게 없어서 그래서 굉장히 장점이다 말씀드리겠고요. 또 7리터다 보니까 또 장점이 뭐냐면 7리터다 보니까 장점이 우리 보통 국 끓이면 한 이 정도는 끓여야 좀 왠지 모르게 다시가 될 것 같은 느낌이 안 들까요? 들겠습니까? 그죠? 작은 냄비 끓이면 좀 맛이 없더라고요. 우리 보통 보면 음식 잘한다는 사람들 보면 어떤 분들이 정말 잘을 하시냐면 많이 하는 사람들이 맛있어요. 왜? 이것저것 다시가 많이 들어가니까 맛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조금 끓일 때는 아무래도 다시가 작게 들어가잖아요. 그러니까 조금 맛이 떨어지지 않나. 그래서 국을 끓여도 좀 큼직하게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막 닭도리탕이라든지 아니면 우리 낙지볶음이라든지 뭐 볶음 요리할 때 정말 사용하기 좋은, 아니면 죽 같은 거 끓인다든지 그럴 때 사용하기 좋은 4리터까지. 그래서 1번 후라이팬, 네. 후라이팬 쓰시는 분마다 저한테 하는 얘기가 있습니다. 와, 팀장님 진짜 안 달라붙고 지금까지 뭐 테프론도 AR을 해야 되고 막 그래야 하는 거 있을까요? 없잖아요. 그래서 그러한 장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정말 후라이팬 하나를 딱 구매하시면은 오랫동안 쓸 수 있는 그런 장점이 가지고 있잖아요. 근데 돈 내는 금액은 얼마입니까? 2727밖에 안 해요. 27만 2,700원 주고 이거 후라이팬 하나 산다. 그러면 테프론 이 냄비 3개를 주고 27만 2,700원에 그 다음에 키친 듀엣도 드리고 이런 일이 있을까요? 그런데 명색이 이름을 딱 보면 뭐라고 적혀있냐면 타파웨어라고 적혀있는데 <laughs> 그죠? 그래서 이 스탠드도 똑같이 304 스탠드를 썼어요. 레인보우 쿠크와 똑같은 스테인레스를 썼습니다. 이 옆만 얇지 바닥은 3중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처음 레인보우 쿠크를 접하시는 분한테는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되리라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런데 저를 불렀죠. 누가? 전자레인지가. <laughs> 전자레인지가 저를 불렀어요. 그래서 한번 꺼내볼게요. 이렇게 딱 꺼내면이, 자, 여실 때는 제가 이렇게 열어라 했죠? 예, 이렇게 눌러주시면 이렇게 열려요. 자, 짜자잔! 잡채가 완성! 그래서 제가 디비기 전에 뭐를 하라고 얘기하던가요? 뒤적거리기 전에 시금치를 <laughs> 뒤적거리기 전에 <laughs> 예, 요렇게 시금치를 넣으신 다음에 열이 있기 때문에 그냥 이 뒤적거리면은 뭐가 되냐면 시금치가 익어요. 자, 보세요. 세상에 색깔 보세요. 끝내주죠? <laughs> 자, 이렇게 8분 만에 잡채를 집에서 쉽게끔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보세요. 너무너무 쉽게 되잖아요. 그건 전혀 한 개 타지도 않고, 그죠? 반질반질 하는 게 눈에 보이시나요? 네, 이렇게 쉽게끔 돼요. 자, 누가 댓글 막 달고 있습니까? 네. 맛있어 비인다고 얘 댓글 달고 있습니까? <laughs> 네, 쉽게 쉽게 할 수 있잖아요, 이렇게. 그죠? 그 다음에 이렇게 지금 시금치가 벌써 열기로 인해서 다 익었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뭐를 하시느냐면 참기름을 둘러주시는 거예요. 아까 기름 한 방울 안 넣고 제가 잡채를 했잖아요. 참기름을 이렇게 둘러주신 다음에, 그죠? 네, 이렇게 싹 둘러주시고 한번 뒤적거려 주는 겁니다. 그러면 참기름의 향이 여기까지 쑥 오고 있습니다. 그죠? 네. 이렇게 자, 한 번만 싹 뒤적거려 주시면은 배고프죠? 가까우신 분은 오세요. 아니면은 <laughs> 자, 그 다음에 여기다가 한번 담아 볼게요. 얘랑 얘랑을 합체하면 뭐가 된다고요? 예, 집게가 돼요. 그러면은 이렇게 합체를 했어. 이거 쿡웨어 사시면은 집게 공짜로 드리는 거 아시죠? 예. 이렇게 한번 꺼내 봅니다. 일단 가볍고 손에 힘이 무리가 전혀 안 가고요. 그래서 너무 좋다는 거예요. 자, 이런 상태에서 뭐를 하시느냐면 깨만 두두두두두두 뿌려주시면은 잡채 끝! <laughs> 쉬워요, 어려워요?
쉬워요.
쉽죠? 예. 그런데 지금 멀티 렌지 우리 회사에서는 품절났어요. 저는 여러분을 위해서 조금 몇 개를 뽑아놨어요. 왜? 품절날 건 저는 알고 있었으니까. 이러한 멋진 제품이 옛날에 나올 때는 22만 원이었거든요. 우리 앞전에 나왔을 때는 압력 안 됐어요. 그냥 찜기 역할만 했거든요. 22만 원인데 지금 여러분 내시는 가격 11만 9,700원 밖에 안 하잖아요. 그 다음에 스파일러. 아까 우리 제가 당근 있잖아요. 걔를 잡채할 때 이렇게 사사삭, 예, 차가 돌리니까 너무 좋더라는 겁니다. 국수 뽑듯이. 이 스파일러 26,000원짜리 공짜로 또 드리잖아요. 해드렸고, 그 다음에 약밥을 해드렸고, 그 다음에 잡채를 해드렸고, 이 멀티렌지 가지고 계속 여러분한테 음식을 해서 보여드릴 겁니다. 자, 지금 피자가 요렇게 되고 있습니다. 잘 녹을라 하죠. 예.
음식을 해서 여러분 계속 제가 레시피 계속 올릴 테니까 일단은 집에 모시고 가있어. 모시고 간 다음에 제가 매주마다 한 개씩 얘를 가지고 요리를 무조건 알려드릴게요. <laughs> 그러면 여러분 오늘 저녁에 떼끓이 뭐 해먹을까 이러면 제가 알려드린 대로 그대로 하시면 되잖아요. 그래서 삼계탕 끓이는 거는 이제 다음 주에 여기에다 삼계탕을 한 마리 딱 끓여서 여러분 하는 거를 여러분 다 보여드릴게요. 너무너무 국물이 진해요. 그래서 그것까지도 여러분 알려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이제 안녕히 계세요.